확실히 혼자서 처음에 개원을 하셔서 이렇게 운영을 하셨을 때보다 지금 이렇게 많은 직원분들이 함께 하시는 게 여러 면으로도 큰 힘이 되시나요?
이 말씀을 하세요. 일반 분들은 야, 직원이 이렇게 많으면 정말 힘들겠다. 그런 거 다 어떻게 다 챙기냐. 제가 날마다 일하니까 너무 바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제가 규모를 이렇게 키워왔던 이유 중에 하나는 그 반대예요. 리스크 헤지 부분이 크거든요. 예를 들어서 원장 한 명에 실장 한 명에 우리 스텝 3명에 이렇게 하는 병원들, 그러니까 소규모 병원이 있거든요.
네.
만약에 제 몸이 아파요.
아, 그쵸.
원장이 아프면 어떻게 되죠?
올스톱 되죠.
그렇죠. 전력이 100% 소진이에요.
네.
만약에 실장이 또 갑자기 그만뒀어요.
음,
그러면 상담할 수 있는 그 병원을 관리할 수 있는 인력이 완전 이탈이에요. 스텝이 한 명만 빠졌어요. 3명 중에. 그러면 전력의 30%가 이탈입니다. 근데 원장이 2명이 되고 또 원장이 3명이 되고 또 실장이 2명이고 3명이 됐을 때 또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리스크는 점점 줄어들게 되죠. 그 다음에 업무에 대한 것도 혼자 다 맡아서 하는 게 아니라 분업해서 갔을 때, 체계적으로 분업해서 갔을 때 효율적으로 저는 운영할 수 있다 보거든요.
음,
이것도 우리가 어떻게 시각을 바라보냐의 차이예요. 예, 단지 돈을 벌기 위해서 경영적인 걸 생각해서 한다면은 리스크적 요인이 적은 병원이 더 리스크가 낮거든요.
그러네요.
하지만 운영의 묘를 봤을 때 그 편함이라든지 더 나을 수가 있는 거죠. 저는 후자를 선택한 거고요. 예.
이 코로나 위기, 사실 이건 그냥 현재 진행형이긴 하잖아요, 아직까지도. 이제 병원과 또 경영자 마인드에서는 고객분들도 어떻게 보면 이 위기를 함께 대처를 해나갈 수 있는 좋은 그런 의미의 그 관계도 있잖아요. 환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여유가 생겼을 때 이런 치료를 받을 수 있으니까 또 그게 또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더 신경을 쓰게 되죠. 여유가 있을 때. 저희는 솔직히 지금 실장님들을 더 뽑습니다.
아, 진짜.
예, 감원이 아니고 그 이유는 제가 항상 추구하는 게 있거든요. 어떤 거냐면 우리가 소규모 개인 병원의 장점이 아까 유연성이라 봤잖아요. 집 앞에서 쉽게 우리가 환자가 접근할 수도 있고 가족처럼 대해주고 좀 따뜻한 면도 있고, 대학병원은 장점이 뭐죠? 전문성과 어디보다 좀 잘할 수 있다. 가장 훌륭한 그 능력과 시설 시스템이 있다. 하지만 반대로 예, 친절하지 않다, 기계적이다, 이런 부분들이 있죠.
차갑죠.
예, 뭐 예약을 잡는다 하더라도 한참 뒤에 우리가 잡는다든지 또 대기 시간도 가면 굉장히 길고요. 개인 병원의 장점, 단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큰 종합병원이라든지 대형병원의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저는 이쪽에 장점들만 좀 섞어서 가고 싶은 생각이 있거든요. 궁극적인 거는 제가 종합병원이에요. 종합병원도 방금 말한 것처럼 가족처럼 친절하면서 개인 조치를 할 수 있는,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고객을 관리하는 시스템이 잘 돼 있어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저희가 말하는 그 실장님들은 단순하게 진료를 위한 상담이 아니고 그 고객 한 명 한 명에 대한 고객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실장님들을 더 많이 뽑아서 의사의 중심이 된 주치의가 아니고 환자에 대한 그 가족을 케어할 수 있는 스케줄이라든지 필요한 것 니즈가 있다든지 우리가 언제 관리를 받아야 된다든지 이런 것들을 1대1로 체크하면서 갈 수 있는 시스템, 이걸 제가 구축해서 종합병원의 장점과 개인병원의 장점을 합쳐서 정말 진심으로 가족 주치의를 시스템을 궁극적으로 추구하고 싶은 게 저희 병원의 철학입니다.
예. 좀 민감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이게 논의적인 부분인데 다른 치과 의사분들이 병원 선택하는 기준에서 상담실장이 얘기하는 병원은 믿고 걸러라, 원장과 상담할 수 있는 병원 선택하라 이랬어요. 많은 분들이 그래서 그게 정말 맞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진료에 대한 부분은 원장님이 맡아야 돼요. 진료에 대한 부분들과 진단과 진료 계획 같은 거는 철저하게 원장님들이 하시는 거예요. 설명도 분명히 원장님들이 하셔야 되는 거고요. 실장이라고 하죠, 보통. 실장, 상담실장 이렇게 말하는데 그분들은 스케줄이에요. 비용적인 것 부분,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의 관리, 약속, 전화 이런 걸 통해서 의사가 내지 못했던 시간들을 그 상담실장을 통해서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원장님이 진료하고 나가서 따뜻하게 받아줄 수는 없잖아요.
네.
예, 그 사람을 응대도 해주고 그 사람이 약속도 좀 잡아줘야 되고 또 우리가 올 시가 됐으면 또 전화도 또 드려야 되고 그 다음에 가족들도 있으면 또 가족들에 대한 것들도 종합적으로 그 케어를 할 수 있는 을 담당하는 게 실장이 저는 몫이라 봐요. 그 한 명 한 명을 상담해서 뭐라 그러죠? 환자를 뭐 꼬셔온다? 뭐 이런 <laughs> 역할, 단지 고객을 꼬신다? 이런 꼭 이런 것도 아니고 진심으로 그 환자를 케어를 해주게 되면 만족을 할 때 환자들이 자발적으로 소개가 일어날 거라 봐요. 아, 좋지 않은 진료든 그냥 이 사람이 결제만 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무조건 이 진료만 하게 만드는, 그러면 목적만 달성하는, 그리고 나서는 남 몰라 하는.
네. 그쵸.
하지 말라, SNS 이런 거 하지 말라, 기계적인 거 하지 마라, 인위적인 거 하지 말라는 거. 우리 많이 보잖아. 그냥 보면 자동적으로 내 생일이니까 생일 축하합니다라는 게 관리회사에 보내준 거랑 시스템에서 보내준 거랑. 저는 그런 실장들은 그런 시스템은 저는 아니라 봐요. 예. 사실 우리가 강남 병원들이 오해를 받는 경우가 바로 이런 경우였거든요.
과잉 진료.
예. 올바른 걸 전달해서 가게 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 환자가 오게 되면 무조건 설득해서 무조건 이 진료를 받게 만들어라. 이렇게만 했을 때 폐해가 엄청나게 되죠.